할렐루야! 살 수 있는 길 주님의 교회 김학준 목사입니다. 하나님의 이름 여호와 예카디아, 깨끗하게 하시는 하나님, 그 두 번째 시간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깨끗하게 하는 방법이 무엇인지 이 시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째, 성자 예수님의 은총이 필요합니다. 그리스도의 보혈이 바로 그것입니다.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만이, 그 보혈이 나에게 뿌려져야만 깨끗하게 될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사 장 팔 절에 모세가 그 피를 취하여 백성에게 뿌려 가로되 이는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에 대하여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니라. 언약의 피, 즉 약속된 피만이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조건이 되어집니다. 히브리서 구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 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으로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못하겠느뇨. 주님의 보혈은 우리의 양심으로 죽은 행실을 깨끗하게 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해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권면해 드리기는 찬송가 중에 예수님의 보혈을 항상 높이 찬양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유튜브에 보혈 찬송 메들리를 항상 틀어놓으시고 내 영혼과 육이 들으며 함께 찬양하며 예수님의 보혈을 묵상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십시오. 어떠한 더럽고 용서받지 못할 자신이 지은 죄도 영원하신 성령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흠없으신 예수님께서 자신을 하나님께 제물로 드리신 것을 우리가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예수 보혈의 공로로 말미암아 용서함 받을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성령 하나님의 은총이 필요합니다. 거룩한 불입니다. 소멸하시는 불, 여호와는 소멸의 불이라 라는 말씀을 믿으십니까? 아멘. 우리가 죄의 잘못을 깨닫고 입술로 회개한다고 하여도 죄와 죄로 인해 더럽혀진 영혼과 삶의 라이프 스타일을 깨끗하고 온전하게 회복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영광 돌리며 살 수 있게 되려면 그 자체가 깨끗하게 정화되고 소멸되어야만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소멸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불이 절대적으로 우리에겐 필요합니다. 이사야서 육 장 오 절에서 칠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 스랍의 하나가 화조로 단에서 취한 바 핀 숯을 손에 가지고 내게로 날라와서 그것을 내 입에 대며 가로되 보라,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죄하여 졌고 네 죄가 사하여 졌느니라 하더라. 할렐루야. 오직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성령의 불만이 악을 제하고 내 죄가 사함받으며 나를 결박했던 그리고 주장했던 죄의 권세가 내게서 소멸되어 내가 진정으로 자유케 됩니다. 참된 자유는 소멸의 불로 죄가 소멸, 소각될 때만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회개 기도할 때 성령 하나님 임하여 주시옵소서, 불같이 기름같이 물같이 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부터 회개하는 저희의 죄를 소멸의 불로 태우시고 사하여 주시옵소서. 죄와 상관없는 구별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를 감격하며 제가 간구하옵나니 주님께만 제가 지금 달려갑니다. 예수님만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십시오. 성령 충만함으로 죄와 싸워 이겨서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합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고 기도하십시오. 바울은 로마서 칠 장 십사 절에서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라고 말합니다. 로마서 칠 장 이십사 절에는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누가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죄로 인해 또한 죄를 지음으로 노예로 팔렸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노예는 자기 의지가 없어요. 더 이상 자신의 뜻대로 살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죄를 회개하고 그 멍에를 벗지 못하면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축복을 이루고 받고 싶어도 이룰 수 없고 받을 수 없습니다. 어둠의 권세에 사로잡혀서 사망으로 끌려 내려가게 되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처럼 내 죄로 말미암아 스스로 팔려버린 죄인들이며 살 길이 없는 곤고한 인생의 사람입니다. 과연 그 누가 나를 노예의 삶과 곤고함으로부터 구원해 줄 수 있겠습니까? 우리 주 예수님 밖에는 없습니다. 이제는 죄를 지음으로 노예의 올무를 쓰고 대적 원수가 계속해서 우리로 하여금 죄를 짓도록 하고 유혹과 탐욕에 목마르게 하여 길이 없는 땅을 정처 없이 살아가게 하며 아침과 저녁으로 이리저리 정처 없이 끌고 다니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는 자신의 모습, 내 모습을 우리는 정확하게 직시하여 봐야 합니다. 더 이상 이렇게는 살아서는 안 된다라고 진저리 치면서 탄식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회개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언제든 할 수 있을 것만 같은데 회개할 마음을 성령 하나님께서 주실 때 이 마음을 즉시 붙잡고 회개하지 않으면 그 마음이 아침 안개처럼 혹은 몇 초 만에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건조한 땅의 인생을 우리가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 죄의 유혹으로 말미암아 또다시 죄를 지으면 원수가 더욱더 강하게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며 결박하며 우리를 쪼이게 됩니다. 우리는 그렇게 될 때 숨 쉴 수 없는 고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모든 것을 빼앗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사단의 술책에 넘어가는 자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 길은 성령 충만함에 불이 꺼지지 않도록 그 은혜를 항상 사모해야 하는 것입니다. 차가우면 죽어요. 뜨거워야 살 수 있습니다. 우리 함께 뜨겁게 부르짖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십시다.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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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 충만, 성령 충만을 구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십시다. 여호와는 소멸의 불이라. 여호와 예카디아, 나를 깨끗하게 하시는 하나님, 이 시간 성령의 불로 우리가 마음으로 짓고 입술로 지으며 행동으로 범죄하였던 모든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낱낱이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이 시간 모든 죄와 더러운 것이 성령의 불로 소멸되어 질지어다. 정결하게 거룩하게 깨끗하게 될지어다. 소멸되어지고 용서받는 것이 믿어지고 확신되어지는 주님의 은혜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시간 여러분에게 임할지어다. 아멘. 자, 이제 세 번째로 여호와 예카디아, 깨끗하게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은총이 필요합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깨끗하게 되는 방법 중에 정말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식사하는 것보다 더 자주 읽고 마음에 두게 되면, 그렇게 말씀을 의지하는 자가 되면 하나님의 은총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죄를 이길 수 있는 강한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것을 다른 표현으로 영력이 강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읽는 것이 영력이 강해지는 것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구 절 말씀입니다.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게 하리까? 주의 말씀을 따라 삼갈 것이니이다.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았사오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주께 범죄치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말씀을 읽으라고 하시니까 읽는 차원의 의미가 아닙니다. 그 이상의 의미가 여기 있습니다. 말씀은 바로 능력 자체인 것입니다.
말씀이 항상 내 발의 등과 내 갈 길에 빛이 되어지지 않을 때면 우리는 죄와 죄악의 길로 너무나 자주 쉽게 미끄러져 들어가고 맙니다. 마치 물이 흐르는 진흙 구덩이에 빠져 들어가듯이 발을 들여놓는 순간 아차 싶어도 중심을 잡거나 돌이키기에는 쉽지 않은 상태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말씀을 읽으면 내가 항상 다니며 만나는 모든 길을 말씀이 비춰주시고 나의 등 뒤에서 이 길이 정도니 이 길로 행하라 라는 하나님 아버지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은총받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자, 네 번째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깨끗하게 되는 방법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시편 십구 편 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규례는 확실하여 다 의로우니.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기뻐하기로 작정하고 행하며 하나님께서 싫어하시고 미워하시는 것을 싫어하고 미워하기로 작정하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이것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면 우리를 정결케 하시고 의롭게 해 주십니다. 정결하고 의로운 자가 되면 원수의 참소에서 벗어나 담대한 마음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갈 수 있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다섯 번째로 구제함으로 하나님의 깨끗함을 입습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사십일 절 오직 그 안에 있는 것으로 구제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이 너희에게 깨끗하리라. 누가복음 십일 장 말씀은 유대인의 정결의식에 대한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 정결의식으로 다른 이방인을 정죄하는 유대인을 향해서 말씀하시는 내용이죠. 정결의식을 통해서 겉은 깨끗한 척 할 수 있지만 속은 탐욕으로 가득 차기에 그것을 회개하라 라고 하시는 말씀이죠. 사십일 절 말씀에 그 안에 있는 것이라고 말씀하시는데 그것이 무슨 뜻일까요? 바로 마음 안에 있는 탐욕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최고의 방어는 공격이다 라고 하는 말씀이 있듯이 탐욕과 탐심을 이길 힘은 탐욕과 탐심의 반대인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것입니다. 탐욕으로 자신의 배를 채우는 데 사용하지 말고 가난한 자의 필요를 채우는 데 사용하라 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아멘. 여호와 예카디아, 주 하나님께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심은 바로 이러한 말씀을 실행함으로 말미암아 능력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스스로 속여서는 안 돼요. 겉 모양, 경건의 모양, 구제하는 모양, 다른 사람에게 베푸는 모양, 내가 그러한 일을 하면서 다른 사람에게 칭찬받는 그것으로는 구제하는 것으로 끝날 뿐입니다. 하나님의 깨끗함을 입기 위해서는 우리가 상고해야 될, 반드시 명심해야 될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그 말씀을 이 시간에 함께 나누길 원합니다. 그 말씀이 바로 누가복음 십칠 장 말씀입니다.
주님, 나는 무익한 종이오니 마땅히 할 일을 하였을 뿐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단계까지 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심령의 기반 안에서 내 탐욕을 다른 사람의 필요를 채우는 쪽으로 방향을 바꾸면 주님께서 나를 말씀대로 깨끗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로 믿음으로 하나님의 깨끗함을 우리가 입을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 구 절 말씀입니다. 믿음으로 저희 마음을 깨끗이 하사 저희나 우리나 분간치 아니하셨느니라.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은 기독교와 유대교의 연장선상에서 구원을 이해했습니다. 그래서 할례나 율법에 강조점을 두었습니다. 그러나 안디옥을 비롯한 이방 그리스도인들은 그들의 신앙이 예수 그리스도로 출발했을 뿐 할례나 율법을 중요시하는 유대교와는 별개로 스스로 생각했습니다. 율법을 구원의 조건으로 제시한 유대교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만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베드로의 결론을 전제로 해서 볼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을 받은 이후에 성장 과정에서 우리가 계속해서 그 구원을 풍성하게 이루며 완성해 가는 길, 그리고 성숙과 성장의 과정에서 필요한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율법과 규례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말씀과 관심을 가지게 되고 말씀을 지켜 나아가는 것이지 말씀을 지켰기 때문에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른 이들을 정죄하고 판단하는 그런 관점은 자제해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교회에 나와서 말씀을 듣고 할례를 받고 말씀대로 순종하면 구원을 받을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은 이 본문 말씀에 의하면 정확한 것이 아니다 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만이 자신의 구원을 받고 천국 백성이 될 수 있음을 믿고 모든 죄를 항상 회개하여 예수님 십자가가 바로 내가 져야 할 십자가임을 믿을 수 있다면 예수님 십자가가 구원의 은혜로 감격하며 감사드릴 수 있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죄에서 떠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 은혜에 감격하며 말씀을 읽으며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려고 하는 열망이 생긴다라는 것입니다. 일곱 번째로 기도로 깨끗하게 될 수 있습니다. 시편 오십일 편 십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우리가 받지 못하면 기도로 간구하지 않은 뿐입니다. 정한 마음과 정직한 영을 구하면 주님께서 그 마음과 영을 구하는 이에게 부어주시고 새롭게 하십니다. 가야 할 방향을 밝혀주십니다. 이 길이 정로니 이 길로 행하라 라고 하시는 음성을 들으시는 주인공이 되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기도하십시오. 깨끗하게 하시는 여호와 예카디아 하나님의 길로 여러분을 인도하시고 인도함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자, 깨끗함에 이르는 법도를 여러분과 함께 나눔으로 말씀을 맺겠습니다. 첫째, 하나님은 스스로 깨끗하게 하려는 자를 깨끗하게 하심의 은총으로 허락하십니다. 사무엘하 이십이 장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사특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리심을 보이시리이다. 깨끗하게 하려고 간구하며 노력하고 작정하며 행하는 자에게는 주님이 깨끗하심을 보여주십니다. 반면 사특한 자, 즉 언행이 방정맞고 경솔하며 요사스러운 사람, 그 마음이 간사하고 음흉하며 악독한 사람에게는 주님께서 그가 행하는 모든 것을 거스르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의 깨끗하심을 이루려고 작정하고 간구하며 노력할 때 깨끗하게 해주시는 은총을 받을 수 있는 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구속의 은총을 받은 자만이 시온의 대로를 걷게 하십니다. 이사야서 삼십오 장 팔 절 말씀입니다. 거기 대로가 있어 그 길을 거룩한 길이라 일컫는 바 되리니 깨끗이 못한 자는 지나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들을 위하여 있게 된 것이라. 영원의 삶을 향한 현재의 길에 거룩한 길 시온의 대로를 걷기 원한다라면 내 마음과 내 뜻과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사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온유하게 절제되는 주님의 구속함을 입은 자가 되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는 내 마음 내 뜻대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과 마음과 주님의 뜻을 받들어 순종 복종하며 따르려고 하는 자를 구속함을 받은 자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면 그대로 행하는 자가 구속함을 입은 자입니다. 그 사람만이 주님의 깨끗하심을 받고 시온의 대로로 거룩한 길로 달려갈 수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손이 깨끗한 자는 점점 힘을 얻게 됩니다. 욥기서 십칠 장 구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의인은 그 길을 독실히 행하고 손이 깨끗한 자는 점점 힘을 얻느니라. 믿음이 두텁고 성실한 자를 독실한 자, 즉 의인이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손이 깨끗한 자, 깨끗하려고 작정한 자, 죄를 짓지 않으려고 하는 자는 점점 힘을 얻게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회개하고 거듭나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노력하고 작정하는 자를 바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호와 예카디아, 깨끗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목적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두텁게 믿으며 성실하게 행하고 손을 그리고 모든 행동을 깨끗하게 할 때 행하는 모든 일에 점점 더 힘을 얻게 되고 믿고 행하는 모든 길이 만사형통의 시온의 대로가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여호와 예카디아, 하나님의 은총이 이 말씀을 대하신 모든 분과 가정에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보혈을 의지해서 회개하는 기도 시간을 꼭 가지십시오. 찬양을 틀어놓으십시오. 그리고 큰 소리로 기도하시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